안녕하세요, 이슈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왔죠? 또 곧 여름 오겠지만 아직까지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 탓에 가벼운 외투나 긴팔 셔츠를 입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이라면 매일 출근해야 하는데 매번 똑같은 스타일로만 입고 다닐 수도 없고 두껍고 칙칙한 겨울옷은 이제 지겹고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지난 화이트 셔츠 편에 이어 우리 꽃중년들을 위한 세련되고 트렌디한 봄 셔츠 코디 방법을 말이죠. 자, 코로나 기간 중에 꾸안꾸라는 단어가 유행이었죠. 요즘은 꾸꾸꾸 트렌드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러운 룩이 패션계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자연스러운 룩 하면 강민경 씨의 셔츠 코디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정말 하늘하늘 여리여리 청순하면서도 또 뭔가 있어 보이고 시크해 보이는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연예인 중 한 명이죠. 이러한 강민경 씨의 장점을 가장 잘 살린 셔츠 코디룩은 강민경 씨만 혼자 영위할 수 있는 그런 패션이 아니라 사실 전 연령대가 다 소화가 가능하고 커버가 가능한 그런 아이템인 셔츠로 누구나 멋쟁이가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꾸안꾸 스타일이란 말 그대로 과하게 차려입지 않고 무심한 듯 툭 걸친 듯한 느낌이지만 세련되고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말하죠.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 자라에서는 이번 시즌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의 셔츠를 선보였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점은 클래식한 화이트 셔츠뿐만 아니라 비비드한 색감의 스프라이트 셔츠 같은 다양한 색상의 셔츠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이 블루 셔츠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제가 앞서 자라 화이트 셔츠 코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자라 셔츠는 전부 다 커요. 그래서 한 사이즈나 아니면 한 사이즈 반 정도 좀 줄여 입으실 거를 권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블루 셔츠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특히나 블루 셔츠는 오버핏 사이즈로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남친 룩이라던가 아니면 속에 이너를 top을 입고 셔츠를 완전히 그 아우터식으로 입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진짜 그렇게 입으시라고 대놓고 나온 디자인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화이트 셔츠는 아무래도 용도가 굉장히 클래식한 부분부터 트렌디까지 다 다양하지만 블루 셔츠는 그 요 아우터로서 소화가 가능하게끔 좀 그런 경향으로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자라는 2023년 정말 그 이 팬츠 맛집이죠. 그래서 이 스프라이트 팬츠도 굉장히 예쁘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봄, 가을 간절기 때 약간 춥지도 덥지도 않게 따뜻하게 도톰하게 입기에 좋을 정도의 두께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매치해봤고요. 자, 이제 <laughs> 남친 룩. 이거는 그냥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이 안에 숏팬츠를 입으셔도 괜찮고 아니면 바이크 길이의 레깅스 입으셔도 아주 예쁠 거예요.
자, 그 다음 스프라이트 포플린 셔츠입니다. 이 셔츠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저 포켓에 들어가는 가로줄무늬 제가 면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manlish해 보여요. 그래서 굉장히 남성스럽고 디자인도 다른 셔츠는 이 앞단과 뒷단 둥글게 뺀 것과 달리 얘는 네모 직각으로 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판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말 남성스럽고요. 오히려 아우터로 입어줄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재질이에요. 그리고 저기 그 cuffs도 보면 굉장히 투박하게 나왔죠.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오버사이즈 포플린 셔츠인데요. 얘의 색감은 어떠냐면 딱 한마디로 말하면 그 옛날에 모범 택시기사님들의 그 블루 셔츠 있죠. 굉장히 거기에 비슷한 블루 색상이에요. MZ 세대 분들은 이해가 되실라나? 코발트 블루와 옥빛의 그 사이로 고급진 색을 가지고 있는데 색감 자체가 주는 남성성이 강해요. 그래서 이 밑에 팬츠를 입을 때 저처럼 저렇게 사선절개로 돼서 좀 여성성을 강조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manlish하지만 저기 지금 cuffs도 굉장히 크잖아요. 전체적으로는 manlish 보이지만 저런 디테일들에서 굉장히 feminine한 요소들을 강조해주는 그런 옷들로 같이 매치를 시켜주면 좀 더 여성 정장스럽고 좀 귀티나는 그런 룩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라 공홈에서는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코디 룩을 제안하고 있어요. Pinstripe 팬츠에 crop top을 매치를 함으로써 좀 굉장히 펑키하죠. 그래서 밑에 팬츠를, 그 정장 팬츠를 입어도 이렇게 되게 스타일리시 할 수 있구나를 보여주는 정답, 모범 답안이고요. 저는 어차피 이 팬츠 입은 김에 위에 저기 자켓도 함께 입어봐 줬어요. 저는 저런 식으로 입었지만 실제 실생활에선 저 속에다가 오버핏 말고, 왜냐면 지금 아래 위가 다 오버핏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레귤러 핏의 셔츠를 안에다가 tuck in해서 입어주면 예쁘겠죠. 자, 그리고 기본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과 매치를 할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얘를 아우터로 써주는 거예요. 어차피 다 요번에 그 자라 셔츠들의 컨셉은 다 아우터거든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속에 여러분 그 인스타나 아니면 그런 핀터레스트 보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속에다가 폴라 하나 입고 그리고 밖에다가 셔츠로 마무리해주는 그런 코디. 그렇게 해서 저처럼 허리를 묶으셔도 되고 푸셔도 됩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하의 실종 룩으로 연출하셔도 예쁘겠죠. 아니면 그 밑에 저기 레깅스로 코디를 하시던가.
제가 이번 자라 매장 나가보고 깜짝 놀란 게 저렇게 주얼리 디테일 오버사이즈 셔츠가 엄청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 색깔도 있고 블루 셔츠도 있고 색색별로 이 주얼리들이 다 콱콱콱 박혀 있는데 주얼리가 작은 것도 아니고 진짜 왕주먹만한 주얼리가 저렇게 대놓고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세탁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장식이 좀 가득 화려하면 세탁소에 맡기는 수밖에 없겠죠. 그럼 세탁소에서 일단은 쟤네를 보호하는 거를 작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세탁을 들어가느라고 좀 세탁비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은 신상품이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손이 가지 않는 걸 제가 대신 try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명감을 가지고 입어봤는데요. 일단 뭐 나쁘지 않아요. 보통 우리가 저렇게 왕 큐빅, 막 왕 주먹만한 주얼리들이 옷에 박혀 있으면 굉장히 old fashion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아무래도 좀 되게 할머니들 옷 같고. 그런데 저런 식으로 이렇게 요즘 패션하고 트렌드하고 맞춰서 소화만 잘 시켜주면 굉장히 뽀대나는 <laughs> 그런 트렌디한 느낌을 잘 살릴 수 있겠더라고요. 특히 이 팬츠도 지금 굉장히 애매한 기장이잖아요. 근데 애매한 기장에 저렇게 그 반짝거리는 큐빅 장식하고 달려있는 셔츠랑 매치를 해주니까 오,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또 이런 룩은 저 셔츠를 tuck in을 완전히 집어넣지 말고 저런 식으로 밖으로 좀 여유분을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선의 길이감을 좀 더 같이 통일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주얼리 포플린 셔츠, 얘는 아래 위로 세트로 맞춰줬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트는 너무 부담스럽거니와 그리고 그다지 이쁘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른 착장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그 주얼리 장식이 들어간 셔츠들은 저 어정쩡한 길이와 어정쩡한 디자인의 <laughs> 버뮤다 팬츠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어떻게 저렇게 잘 뺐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나하나 따로 입으면 되게 이상한데 같이 입으니까 정말 한 세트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이건 또 다른 주얼리 포플린 셔츠인데요. 이거는 포플린 셔츠가 앞에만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여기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 있어서 그런 셔츠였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를 약간 그 턱시도 디자인에서 그 러플을 빼고 여기다가 큐빅을 박은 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저렇게 실제로 저렇게 보면 뭐 별로 안 이쁜데 <laughs> 어쨌든 뭔가 이렇게 도전을 해보고 싶은 묘한 도전 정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입어봤죠.
그리고 이런 코디들을 참고해 보니까 공식은 코디가 제안하는 공식은 조금 manly하게 입는 거예요. 저렇게 저처럼 좀 이렇게 여성스러운 라인을 드러내기보다는. 근데 이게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실생활에서 저렇게 큐빅이 왕 큐빅이 박힌 옷을 입고 있는데 바지도 막 카고야 막 이러면 좀 많이 깡패 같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을 드러내는 쪽으로 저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일상생활에선 배가 시려서 배를 안 내놓고 다니겠지만, 그러니까 이 코디의 그 주안점은 그거죠. 길이를 내 허리의 엔드를 어디에다가 줄 것인가. 그래서 얘는 길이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밖으로 tuck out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A라인 스커트가 요번에 자라 A라인 스커트들이 전부 다 미디가 아니라 조금 숏하기 때문에 옛날처럼 허리 라인이 안 드러나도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아요. 요번에 자라는 팬츠랑 그리고 셔츠랑 A라인 스커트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공홈에서 제안하는 플리츠 스커트 코디는 요런 식입니다. 이렇게 top이랑 입으니까 이건 이거대로 또 예쁘네요. 아, 요번 여름은 정말 예쁜 옷이 너무 많아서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착장 한번 보실게요. 포플린 크롭 오버사이즈 셔츠인데요. 이게 공홈에서 나온 번호로 검색하면 이게 뜨거든요. 그런데 제가 입은 옷은 그러니까 아래랑 뒤판에 기장이 서로 조금 달랐어요. 그래서 뭔가 좀 잘못 올라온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요렇게 생긴 디자인이 맞습니다. 그래서 얘는 저기 사진 보시면 제 거는 앞판과 뒷판의 길이가 차이가 있죠. 뒤로 갈수록 엉덩이를 덮고 있는데 이 공홈에 나온 건 앞판 뒷판 길이가 같게 나와 있거든요. 얘는 아까 그 약간 모범 택시기사님의 그 색깔보다 한층 더 밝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스카이 블루인데 뭔가 굉장히 청순해 보이고 포카리 스웨트를 연상하는 정말 이렇게 대학생 같은 깔끔한 룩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저런 식으로 완전히 한껏 여름에 포니테일 up해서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A라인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 소매를 roll up해서 입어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뒷판이 오버사이즈긴 한데 그렇게 막 그 다른 옷, 다른 셔츠보다는 좀 덜 벙벙해요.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다트를 한번 더 잡아줘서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이 전체적으로 빠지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팬츠랑도 너무 찰떡입니다. 이 컬러 매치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뉴트럴하고 블루하고 하니까 확실히 오피스룩, 출근룩으로 되면서도 되게 고급져 보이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옷차림도 점점 가벼워지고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준 팁을 활용하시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예쁜 셔츠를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직 옷장 속에 묻혀둔 셔츠가 있다면 또는 없다면 지금 당장 꺼내 입거나 자라로 뛰어가 보세요. 기분 전환 제대로 되실 겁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바이!